이게 1차인지 아닌지를 점검을 해야 되는데 앞서서 잘 정리를 해놔야겠죠. 문제 보시면 y는 좀 전개 좀 해보면 3ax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3x, 뒤쪽은 bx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한 번 더 정리를 하면은 3ax의 제곱, 그 다음에 이제 x로 묶게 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b, 뒤쪽에 x 쓰고 플러스 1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관찰할 수 있는 게 이게 태어나 몇 차가 돼야 된다고요? 1차 함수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이 살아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a는 필연적으로 몇이고 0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무조건 살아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b가 뭐이면 없어지는데 3이면 없어지는데 b는 뭐가 아니어야 돼요? 3이 아니어야겠죠. 그래서 3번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겠습니다. 중요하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 2차 함수까지 나중에 이어지는 거예요. 네. 그 다음 넘어가서 보죠. 네. 넘어가서 보시면 다음 유형 7번으로 갑니다. 그래프 위의 점이에요. 그래프라는 개념. 네. 그래프라는 개념을 좀 더 구체화해 봅시다. 유형 07번 갑니다. 유형 07번에서 968번 확인해 보죠. 968 보면은 우리한테 주어진 함수가 y는 ax-3이라는 1차 함수와 다른 하나는 y는 4x 플러스 3이라는 1차 함수가 있어요. 근데 모두 다 어딜 지난대? 2, b를 지난대. 그럼 지나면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대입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대로 편하게 대입해보면 b는 2a-3 이렇게 첫 번째 등장하고 두 번째 대입하면은 b는 8 플러스 3인가? 그래서 b가 몇이에요? 11이죠. 맞나? 예. b 11이니까 위에 식에다가 11 이렇게 대입하면 11은 요거 끌고 와서 대입하면 11은 2a-3 이렇게 되죠. 맞나? 그럼 a는 자연스럽게 7 이렇게 나오나요? 그죠? a까지 점검하고 b 또한 11 이렇게 점검하고. 그러니까 지나면 대입한다라는 이 한 문장밖에 없습니다. 네. 다음으로 정리해보죠. 다음 유형으로 갑니다. 평행이동 갈게요. 저번에 평행이동 제가 정리했죠? 네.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이동하면 X 대신에 X-A 맞나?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이동하면 Y 대신에 Y-B 맞습니까? 네, 봐보죠. 근데 일단 저희가 Y축의 방향만 이야기했었지, 저번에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더 제가 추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유형 09번 한번 가볼게요. 네, 유형 09번에서 지금 978번 한번 보겠습니다. 978번.
Y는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라는 그래프가 있는데 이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이동했대요. 그래서 플러스 b 이렇게 가야죠. 맞나? 네. 근데 a가 지나는 점이 1번 힌트가 2-a, 2a라는 힌트가 있고 다음 힌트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라는 힌트가 있는 것 같아. 맞니? 근데 여기에서 일단 둘 다 지나니까 대입할 수 있죠. 두 가지 힌트가. 근데 당연히 몇 번 힌트를 먼저 대입할까요? 그렇죠. 이건 미지수가 없잖아요. 네. 그대로 놓고 읽으면 태어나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4는
그 뭐냐.
4 마이너스 10 플러스 b 이렇게 되지. a가 마이너스 6이니까 b는 몇이겠어? 2인가? 그죠. 예, b 자연스럽게 구할 수 있고 2라고. 그러면 요걸 다시 한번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8 이렇게 정리될 것 같아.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a, 2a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대입하면은 네, 2a는 마이너스 4 가로 열고 2 마이너스 a 플러스 a 마이너스 8인가? 그죠. 마이너스 8이다. 요거 이제 전개해서 정리해주면 a 또한 나오겠죠. 괜찮나? 예준 괜찮나? 좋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제 오늘 이제 숙제해야 될 부분이 유형 10번부터 이제 유형 16번인데요. 네, 올바른 방법으로 개념을 적용하고 있는지 한번 적용을 해봅시다. 네, 유형 10번부터 가겠습니다. X절편과 Y절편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요. 네, 일단 여기서도 979번부터 한번 잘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로 주어진 게 X절편을 A, 그 다음 Y절편을 B라고 해서 두 개를 구해야 됩니다. 네, 근데 우리한테 주어진 함수가 1차 함수가 y는 2x-6이거든요. 근데 우리 x절편의 정의는 y에다가 몇 넣어서 구하죠? y에다가 0 넣어서 구하고 마찬가지로 y절편의 정의는 x에다가 몇 넣는 거야? 그죠? x가 0일 때 y 값이죠. 네, 천천히 적용해보면 y에다가 0을 집어넣으니까 y에다 0 집어넣으면은 간단하게 x는 3 집어넣으면 되죠. 그러니까 몇 컴마 몇이 y가 0일 때 x가 몇이 나오나? 3이 나오고 그 다음에 x에다 0 넣으면 y는 몇 나와요? 그죠? Y는 마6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두 값을 그냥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간단하죠, 이 부분은. 네. 근데 이 개념이 조금 더 올려보자. 983에서 y는 4분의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라는 그래프가 있어요. 근데 요거를 y축의 방향으로 4분의 3만큼 들어올린대. 그럼 4분의 3 이렇게 더해주는데 요 부분의 x절편과 y절편을 구하라고 합니다. 맞나? 그럼 요거는 x절편을 구하면 y에다 몇 넣으면 돼요? 그죠? Y에다 0을 집어넣을게. y에다 0 집어넣으면 0은 4분의 3x, 그 다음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되나요? 맞죠? 그럼 태어나 x에다 몇 넣으면 0 되니? 성립하니?
x에다가 3분의 1 집어넣으면 되나요? 인사 괜찮니? 그래서 x절편은 뭐가 되는 거야? 3분의 1 이렇게 구할 수 있고, 또 y절편은 네, y절편은 y에다 0, x에다 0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x에다 0 집어넣으면 y는 마이너스 1 플러스 4분의 3이네요. 몇인가? 마이너스 4분의 1. 네, 그래서 각각의 x절편과 y절편들을 네, 구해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유형 11번입니다. 뒤쪽으로 넘어가셔서 네, 뒤쪽으로 넘어가셔서 987번 한번 봐보죠. 987번. 네. 헷갈리는 부분들 잘 정리하면서 따라오시고 987번 가겠습니다. 일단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있어요. 근데 x절편이 마이너스 1에 그럼 우리한테 뭘 준 거야? 얘는 마이너스 2, 몇을 지난다고 준 거야? 0을 지난다고 준 거죠. 맞죠? y 값이 0이니까. 그래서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 0은 마이너스 2a 플러스 b다 이렇게 나오죠. 이제 많이? 그 다음 두 번째 힌트는 8,5를 지난다고 하네? 그럼 8,5를 그냥 뭐 하면 돼요? 대입하면 되죠. 그럼 미소야 식이 어떻게 되니? 대입하면
5
5는
마이너스 8a 플러스
그냥 8a 아닌가? 그죠? 8a 플러스 b 이렇게 되죠. 국현아 식 몇 개니? 두 개죠. 미지수 몇 개니? 두 개죠. 이거 우리가 앞단원에서 배웠던 연립방정식 문제죠, 이제. 네, 가감법을 사용하거나 대입법을 이용해서 네, 어렵지 않게 A값, B값 모두 구해낼 수 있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한번 정리하시고요. 988번 보면은 오른쪽 그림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와 있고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 이렇게 쫙 지나갑니다. 네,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한테 y는 ax 마이너스 6, 아 플러스 6이죠. 플러스 6이라는 그래프를 딱 갖다 놓고 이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 거래요. 일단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제 x 앞에 있는 이 친구가 기울기잖아요. 기울기부터 잡고 갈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보면은 이 두 점을 관찰해보죠. x가 마3에서 0까지 얼만큼 이동했어요? 3만큼 이동했죠. 근데 아래로는 몇만큼 떨어졌어? 그죠? 네. 마이너스 3,0이 있고 0, 마이너스 1이 있었어요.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3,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 그래서 a가 기울기 아니에요? 맞죠? 기울기니까 a 값이 마이너스 3분의 1이겠네? 이건 괜찮을 것 같아. 아, 그래서 a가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 플러스 6 이렇게 들어갈 것 같고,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그래프를 누구 축의 방향으로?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이동했대요. 괜찮나? 예. 그러면은 A가 6이었어요. 네, A가 6이잖아요. 얘는 이 뒤쪽에 해당되는 Y절편이 몇입니까? 마1이죠. 6을 얼만큼 이동해야 돼요? 마7만큼 이동해야 되죠. 그래서 왜냐면 이 그래프 간단히 그려봐도 y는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x 마이너스 1이잖아. 그래서 뒷부분만 비교를 해봐도 얘가 마이너스 6에서 마1로 떨어졌으니까 y축의 방향으로는 m이라는 값이 몇이겠어요? 마7 이렇게 구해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유형 12번 기울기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오죠. 네. 봅시다. 989번입니다. 네. Y는 마이너스 5x 플러스 8 이렇게 나와 있고요. x값이 3만큼 증가할 때 y값은 마이너스 1에서 k까지 감소한대요. 네. 그러니까 x값이 3만큼 증가했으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5죠. 그래서 기울기는 x값의 증가량은 3이에요. 그럼 y값은 뭐라 써야 돼요, 여기서?
K 마이너스 마이너스
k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맞나? 이 잘 생각해봐. 이게 이 표현이 좀 달라요, 위에는. x값이 3만큼 증가할 때 y값은 마이너스 1에서 k까지 감소한대요. 네. 위에는 증가라는 표현이 쓰여있고 아래는 감소라는 표현이 쓰여있는데, 그래서 이제 플러스 플러스 하고 예, 3 곱해서 정리해주면 k값 나오겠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꼭 점검을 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 993번 볼게요. 네, 경사도 이렇게 나와 있어서 조금 어렵게 접근하실 수 있는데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마시고 그냥 나와 있는 부분들을, 그러니까 문제에서 어떤 부분을 정의하는 문제는 놓고만 잘 읽으시면 돼요. 경사도는 수평거리분의 수직거리 곱하기 100이래요. 맞나? 그랬을 때 다음에 경사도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럼 점을 찍어봐. 점. 저기 딱 그 격자랑 만나는 점. 격자랑 만나는 점 중에 저기 오르막길 바로 위에 한 점 있죠. 그죠? 딱 만나는 점. 오르막길에 O랑 르 위에 있는 그 점 보이죠? 그 점 한번 찍고, 네, O랑 르 바로 위에 있는 그 점. 그 다음 맨 오른쪽에 아래에서 딱 중앙에 있는 점. 거기서 딱 만나네. 그 두 점을 비교하면 X축의 방향으로 몇 칸 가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여덟 칸 가나? 그죠? 그 위로는 몇 칸 가요? 한 칸 가죠? X축의 방향으로 몇만큼 이동했는데? 8만큼 이동했는데 Y축의 방향으로 몇만큼 이동해요? 1만큼 이동해죠. 맞나? 수평거리가 8이죠? 맞나? 수직거리 몇이에요? 1이죠. 여기다 곱하기 100을 하면 몇이 나와요? 12.5 이렇게 나오겠죠. 12.5%.
맞나? 그래서 항상 이것도 우리가 이제 아직까지는 그 정수인 점들이 많이 나와요. 마이너스 3,0, 0,1. 네, 지금 우리 마이너스 2분의 1,0 이런 거 나왔어요? 2분의 7,0 나왔어요? 안 나왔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도 딱 격자랑 이 그래프가 지나는 점들 사이에서 비교를 하자고. 네. 다음 볼게요. 네. 유형 13번으로 넘어갑니다. 두 점을 지나는 1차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 네. 이 소리입니다. 이제 994번 보면 우리한테 두 점을 딱 하나 알려줘요. 마이너스 4,k랑 다른 점은 3,6을 지나는 1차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가 2래요. 네. 그럼 우리 전 문제에서 학습을 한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랑 학습을 한 거랑 똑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이제 우리가 기울기를 구할 때 정의가 x축의 뭐 분의? 증가량 분의, 그 다음에 y 값의, 그죠? Y축, 그죠? 똑같죠? Y축의 증가량. 네. 이렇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x를 구할 때 아까 뒷부분에서 앞에 걸 뭐 했어요? 뺐죠? 그러니까 우리가 마사에서 3을 가려면 얼마만큼 증가해야 돼요? 7만큼 증가해야 되잖아. 즉 3에서 마사를 뭐 한 거야? 뺀 거죠. 맞나? 그러니까 즉 3 마이너스 마이너스 4, 7인가요? 그죠? 위에도 뭐라 쓰면 돼요? 6 빼기 k 이렇게 쓰면 되죠. 근데 이 기울기가 몇이라고 여기 문제 나와 있는 게 2라고. 수연아 맞나? 그죠? 네. 그래서 이거 7이죠? 7 넘어가면 14인가요? 그래서 k는 몇인가? 마8. 네. 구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가서 1000번으로 갈게요. 1000번. 네. 이거 아까 제가 전에 한번 이야기한 문제인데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우리한테 마이너스 1,4가 있고 그 다음에 5, 마이너스 3이 있고 3, a가 있는데 이 세 개가 한 직선에 있어야 된대요. 맞나? 네. 요거를 그래프 위에 약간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거 그래프 두 개는, 점 두 개는 정확하게 찍을 수 있으니까 표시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1, 하나, 둘, 셋, 넷. 얘가 마이너스 1,4고요. 그 다음에 5,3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5,3. 아, 마3이구나. 하나, 둘, 셋. 5, 마3 이렇게 있는 거 두 점을. 두 점을 뭐 하면 돼요? 쫙 이으면 되죠. 네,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쫙. 이으시면 이런 식으로 쫙 이어지는 직선이 되는데 여기 위에 누구도 있다는 거예요? 3,a도 있다는 거죠. 맞나? 예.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기울기를 통해서 구할 수도 있고 이 직선을 구한 다음에 a를 대입해도 돼요. 맞나? 네. 그러니까 우리가 기울기로 풀면은 이 두 점 사이에 얘랑 a 사이의 기울기가 여기 이 점이 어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랑 뭐 한다는 거예요? 똑같죠. 예, 그래서 a 둘부터 기울기 할게요.
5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은 6분의 마3에서 4 빼면 마이너스 7입니다. 맞나? 그냥 3a랑 뭐 5, 마3 해볼게요. 3에서 5 빼면 마이너스 2고요. 위에서 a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3 빼면 a 플러스 3. 예, 이렇게 계산해서 뭐 이거 정리해주면 a가 하나 나오겠죠. 맞나? 그래서 이게 바로 첫 번째 이제 기울기를 통해서 접근하는 방법도 있고, 그냥 우리가 굉장히 이제 익숙해졌던 그냥 이 노란색 1차 함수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예준아 이걸 뭐 하면 돼요? 거기다? 그래서 그냥 대입해도 되고. 맞나? 그것도 한번 해볼까? 기울기를 우리가 구한 다음에 대입. 이것도 한번 해보자. 먼저 구해볼게요. 기울기부터 갑시다. 5에서 마이너스 2를 빼면 몇이죠? 그죠? y는 6분의 마이너스 7인가요? 그죠? 그 다음에 x 한 다음에 d에 일단 무슨 값 몰라요? y절편? 모르죠? 네, 그래서 그냥 b라고 일단 설정해두고 그 다음 마이너스 1,4를 뭐 하면 돼요? 대입할게요. 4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6분의 7 플러스 b 이렇게 되나? 그죠? 그럼 b는 몇인가? 마이너스 6, 4, 24 몇이에요? 6분의 17. 마이너스 17 아니야? 아, 플러스 17이구나. 네, 플러스 17. 그래서 아, b 값이 6분의 17이구나. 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죠. 맞나? 그 다음에 여기다 뭐 집어넣으면 돼요? 3,a를 떡 하고 딱 집어넣으면 되죠. a는 마이너스 6분의 7 곱하기 3 플러스 6분의 17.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네. 맞니? 그래서 이제 a 값 구해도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부분을 우리가 굉장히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 기울기에 대한 학습을 좀 더 이 파트에서 익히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003번 한번 봐볼게요. 1003번. 네. 1003번. 1003번 보시면 세 점이 나와 있어요. 근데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한대요. 세 점이 있는데. 그러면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일단은 지금 X좌표가 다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그럼 이제 세 점이 전부 다 동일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가능성 자체가 없죠. 일단 이 세 점이 이게 다른 점들이 이게 찍혀 있는 거예요. 맞죠? 근데 예를 들어서 두 점이 이렇게 찍혀 있다면 다른 하나가 이런 데 찍혀 있으면 무조건 뭐가 만들어져요? 그죠? 그러니까 이 유형을 적용해보자면 세 점이 반드시 어떻게 있어야 돼? 한 직선 위에 있어야겠죠. 한 직선 위에 세 점이 딱 동일하게. 얘가 이렇게 한 직선 위에. 그렇게 되면 절대 이 세 점을 이으면 뭐가 안 만들어지죠? 근데 이 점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삐져나와 있으면 뭐가 만들어져요? 삼각형이 만들어지잖아. 맞나? 즉 여기 나와 있는 이 세 점으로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한다라는 표현 자체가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는 표현과 동일한 거겠네요. 그게 다 맞니?
이해되니? 네. 그럼 방금 푼 것처럼 기울기가 뭐하거나 같다 또는 직선을 구한 다음에 대입하는 방법으로 똑같이 이 문제를 적용할 수 있겠죠. 네, 좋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유형 15번, 1004번. 네. 1차 함수 y는 3x 플러스 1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y는 3x 플러스 1 마이너스 2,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한 그래프의 기울기를 p, x절편은 q, y절편은 r 구하래요. 정리하면 y는 3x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하나씩 이끌어 보면은 인서야 기울기는 몇이니? 그죠? 기울기고요. 그 다음에 미소야 y절편은 몇이니? 그죠? 마이너스 1이겠고 그 다음에 x절편 마지막으로 예준아 y에다 0 집어넣으면 x에다 몇 넣으면 되니? 마이너스 3분의 1. 그렇죠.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죠. 괜찮죠? 네, 좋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1차 함수 그래프 그리기. 네. 정리하시고 마지막 유형으로 좀 향해 보죠. 1009번 가겠습니다. 1009번 보면은 1차 함수 그래프 중 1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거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하나씩 이거를 그려봅시다. 하나씩 그려보시게요. y는 x-3입니다. 하나씩 그려보자. y는 x-3. 1차 함수는 점 두 개만 찍으면 함수가 완성되죠? 네, 그래서 x절편부터 가보자. y에다 0 집어넣으면 x는 3 집어넣으면 되네. 그럼 3,0인가? 그래서 3,0 딱 표시하고. 그냥 국현아, x에다가 0 넣으면 y는 마이너스 3이겠지. 그래서 0, 마이너스 3 이렇게 표시하고 두 개 뭐 하면 돼요? 쫙 이으면 되겠죠. 네, 몇 사분면 안 지나요? 2사분면 안 지나겠죠? 네, 그 다음 두 번째 4 이렇게 했네. 그래서 얘는 0, 몇 지나니 0 집어넣으면 y는 3가? 그지? 그럼 태연아, x에다가 몇 집어넣어야지 y가 0 되냐? x에다가 마이너스?
6, 아, 그 8.
그렇지, 마이너스 8이지. 이쪽에 있네. 그래서 이렇게 쫙 지나가겠지? 네. 그래서 얘는 몇 사분면 안 지나요? 4사분면 안 지나죠. 괜찮나? 네. 근면은 3번 봅시다. 네. 3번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인데 얘는 0, 몇 지나요? 0, 2 지나죠? 네. 그 다음에 2, 몇 지나요? 0 지나죠. 2, 0. 네. 그래서 이렇게 지어지죠. 네. 맞나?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리면은 4, 5번을 그려서 얘도 몇 사분면을 지나지 않다라는 부분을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1012번 가겠습니다.
Y는 ax 플러스 b 그래프의 x절편이 1, 다시 말하자면 n은 1,0이겠죠? 그죠? 그 다음 y절편이 2니까 수연아 얘는 몇 컴마 몇이겠니? 그렇죠. 0,2겠죠. 예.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찍으면 1,0 하나 찍고 0,2 한 칸, 두 칸 여기 찍고 두 개 뭐 하면 돼요? 이으면 되죠. 0,2 지나면서 얘랑 똑같이 생긴 그래프를 구하라는 건 아니네. bx 플러스 a네. 맞지? 그럼 일단 a랑 b부터 구해보게. y절편 몇이에요? 2죠. 그럼 b 몇이니? 2죠. b 2고요. A 값만 구하면 된다. A 값. 네, A 값 구합시다. x절편이 1이니까 a가 a면 1, 몇을 집어넣으면 돼요? 0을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a 플러스 2가 0이니까 a는 몇인가? 그렇죠. 아, a는 마이너스 2고 b는 2인 상황이죠. 근데 우리가 구하는 게 bx 플러스 a죠. 그래서 y는 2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맞나? 미소 0, 몇 지나니? 0, 마이너스 2? 그죠, 그죠. 0, 마이너스 2랑 그 다음에 몇 컴마 0 지나니? 1,0이니? 1,0 이렇게 되고 두 개 쫙 이어주면 되겠니? 네, 그래서 다음과 같은 그래프 국현아 몇 번이니? 얘랑 똑같이 생긴 거 3번 되겠습니다. 괜찮아나? 네, 좋습니다. 다 유형 왔다. 유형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도형 넓이도, 도형은 우리가 가로랑 이 세로에 대한 넓이 자체가 우리가 길이를 구할 때 음수값이 있어요? 없죠. 네, 길이는 반드시 양수값이죠. 그 부분만 잘 분별하면 될 것 같아. 유형 17번에서 1014번 문제 보면은 저 그래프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했어요. 이게 계속 나옵니다. 잘 판단해 두세요. 2분의 1x-2입니다. Y는. 태어나 0, 몇 지나니?
어, 0, 마이너스 2.
그죠? 0, 마이너스 2점 지나고 그 다음에 몇 컴마 0 지나니? 4,0 지나니? 그죠? 4,0 이렇게 지나죠. 두 개 짝 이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이니까 여기겠죠? 맞니? 그럼 삼각형이네? 2분의 1 곱하기 가로 곱하기 세로 아니야? 그지? 근데 인서야 이게 0, 마이니까 이 길이가 몇이야? 2지. 마이라고 하면 안 되죠? 그래서 2고요. 그 다음에 인서야 여기 몇이니? 4죠. 네, 그래서 이게 음수값만 나왔을 때 잘만 생각하자고. 알겠죠? 뭐 이런 실수 안 할 것 같긴 한데.
그 다음에 유형 18번으로 향합니다. 네, 1021번 봅시다. 두 1차 함수 y는 3분의 5x-5라는 그래프와 y는 ax-5라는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20일 때 음수 a값을 구하라 했어요. 한번 가보자고 해도. 가보자고. 네. 일단 이 그래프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맞나? 3,0 지나죠? 하나, 둘, 셋, 3,0 표현하고 그 다음에 0, 몇 지나요? 0, 마이너스 5 이렇게 지나죠. 그래서 일단 두 점 정확하게 표시하시고 이렇게 이으시라고. 일단 노란색 하나는 정확하게 나왔어. 두 번째 그래프 보시면 0, 몇 지나요?
0, 마이너스
그렇죠. 0, 마이너스 1이랑 똑같은 점 지나. 근데 기울기가 무슨 수래?
20.
기울기가 음수죠. 그래서 기울기가 음수니까 얘가 생겨 먹은 게 이러면 기울기가 0이죠. 근데 이렇게 생겼다는 거 아니야, 음수니까? 그러니까 잘 모르겠는데 이 점 지나면서 그냥 이렇게 생긴 것 같아. 잘 모르겠어. 이 그래프가 A야. 근데 우리한테 말한 게 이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이거죠, 이거. 이게 몇이래요? 20이래. 밑변이 몇이야, 이게 길이가? 5지. 그럼 2분의 1 곱하기 일단 5 곱하기 이 길이를 우리한테 준 거지. 이게 20이 나오려면 이 가로의 길이가 몇이어야 돼요? 8인가? 그죠? 얘가 길이가 몇이라고? 8. 얘가 3이니까 왼쪽으로 8만큼 가면 마이너스 5, 0 이렇게 표현되나? 아, 얘가 몇 컴마 몇을 지나구나? 마이너스 5, 0을 지나구나. 대입하면 0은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5네. a는 몇인가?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 계산이 되어서 아, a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정리하실 수 있겠습니다. 괜찮나? 네, 그래서 그래프만 잘 그리는 습관을 지금부터 기르셔야 되고 이 1차 함수 그래프를 잘 그리셔야 2차 함수 그 이상까지 완성이 됩니다. 맞나?